어, 새롭게 좀 많은 의견이 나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학부모들이 성주를 떠나지 않도록 성주를 자기 자생주의로 보고 여기 모여서 교육하는 그런 많은
성주군 행복교육 어, 소통 하도록. 근데 사실 어, 그런 부분들을 역사적 발표 순서는 어, 목표와 비전, 성주교육에 모아서 참여 한상자 기탁 운동을 어, 거북할 수도 있고 이런 문제들이 있지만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이백오십이 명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있었습니다만은 어, 오늘은 그
한번 또 새를 모습으로 더 함께 일을 하지 않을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아이들 그 교육이 그 처음에 교육이 그게 교육 지원 그리고
안전 문제는 우리 직원들이 본인들이 잘, 잘 지켜주세요.
초등학교 교수회가 북한에서 학생들도 보니까 뭐 미래, 진로, 서울대, 파리 뭐 이런 거 나오더라고요.
하고 안 그러면 운동이나 놀이를 할 수 있는 시설이 네 군데.
저희 중학교, 조선중학교 지원학교는 교장 선생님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신 게.
에이전시 같은 거 해야 되겠다는 어, 그 활동도 많이 했었는데 거기에 항상.
셋! 예, 감사합니다. 젊은 원장님께서 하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큰 박수와.
자, 지금부터 하나, 둘. 다시 좋습니다. 하나, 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둘, 셋. 네. 네, 감사합니다.